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몹시 어려운 일을 당해서 극복할 방법이 전혀 없는 것, 즉 곤경에 처한 상황, 상태에서 사면 초과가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죠. 자, 이렇게 위기를 처할 때 우리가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될 것인가? 첫째로는 우리가 위기를 만났을 때에 그 위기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라는 것입니다. 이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일까? 뒤에 숨겨져 있는 섭리라고 하는 것은 나로 하여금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할 것이고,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 지인들에게, 친척들에게 널리 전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와, 당신 믿는 하나님 정말 놀랍다, 여호와가 하나님인 줄을 알게 하려고 하는 숨은 섭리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. 두 번째는요, 더 큰 두려움을 직면해야 한다 하십니다. 지금 문제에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있는데 그 두려움보다 더 큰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직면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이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질 때 여러분의 신앙이 경건해지게 되고, 그리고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. 두려움이 없으면 거룩한 영향력은 출장 가버리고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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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앙생활 하게 되는 거죠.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. 다시 말하면 행동을 해야 됩니다. 여러분, 요단강을 건널 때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으로 나아가라 그랬을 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한 발씩 앞으로 갈 때마다 배꼽에 차지, 목에 차지, 입에 차지, 그래서 나갔어요. 그래서 쏙 잠길만 할 때 믿음을 보신 거, 이야, 믿음 있다. 그때 하나님 쫙 역류시킨 거예요. 그리고 가게 하셨어요. 그러니까 뭐가요? 단 행동이 따라야 된다. 행동. 무엇이 여러분을 괴롭힙니까? 어떤 문제로 여러분 낙심하고 계십니까? 어떤 상황 속에 여러분들을 우려하며 염려하고 계십니까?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. 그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섭리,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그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, 두렵고 놀라우신 하나님이 있다라고 바라보시고, 그리고 알고 머리로 알고 들었던 설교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행동하시기 바랍니다. 그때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.